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은 여러분들이 그 추가 매수, 네, 추가 매수 자꾸 문의가 들어오는데, 추가 매수를 어떻게 해야, 해야 제대로 하는 건지, 네, 추가 매수에 대해서, 아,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할 때는 주식이 이제 빠질 때, 네, 안심 종목이 하는 건데, 아, 일반 종목은 예를 들어서 뭐 계속 빠지는 종목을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네, 그건 추가 매수의 의미가 없고, 아, 빠졌을 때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네, 그런 걸 의미를 두는 건데, 아, 예를 들어서 뭐, 그 고점을 찍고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종목은 추가 매수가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잡아가지고 여기서 추가 매수했다? 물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중간에 본전에 나올 수는 있지만은, 아, 다시 또 이렇게 큰 하락이 오기 때문에 그 나오지 못하면 더 큰, 네, 그 하락을 유발을 하게 됩니다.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아, 이런 종목도 그렇고, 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는 종목 있죠. 계속 내려가요. 끝도 없이 계속. 계속 내려가는 종목도, 어, 마찬가지고. 아, 보통 권리락을 해가지고, 네, 약간 조정이 나오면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반등이 안 나오고 계속 내려가고 있죠. 아, 계속 내려간다는 이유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안심 종목이 아니라 그래요. 그리고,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아, 계속 내려가잖아요. 네, 주봉을 놓고 보면은, 아, 여기서 이제, 아, 삼십, 사십만 원 찍고 계속 내려가는데, 어, 이 추가 매수를 해야 별 의미가 없어요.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 매수는 이제 계속 내려가는 종목이 아니고, 어, 상승을 하다가, 네, 잠깐 장이 나빠서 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어, 이제 상승을 하는데 약간 잘못해서 고점에 잡았어. 네, 그때 이제 추가 매수를 하는 건데, 아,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위스콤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은, 아, 저번에 삼천, 여기 사백 원에 한번 잡았었죠. 삼천사백 원 여기서 잡아가지고, 아, 여기 삼천오백 원, 사백 원에 잡아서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모르고 높이, 높이 잡았어. 예를 들어서 높이 잡아서 사천오백 원에서 매도할 시점에 잡은 거예요. 그러면은 어차피 이 종목은 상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냥 기다려도 되지만은 이게 눌림목 줬을 때, 뭐 사천오백 원에 들어갔다 그러면 전저점 뭐 다시 삼천, 삼천, 어, 오백 원, 육백 원대 되면 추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어, 전저점이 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여기까지 안 온다 그러면은 들고 있으면은 다시 또 고점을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제 매도하면 되는 거죠. 수익이 나는 거고. 어, 아, 그리고 뭐 될 수 있으면 이제 고점에는 안 잡는 게 좋은데, 아니, 다음에 눌림목을 줘가지고 예를 들어 사천사백 원에 매수를 했, 다고 치자고요. 그럼 지금 사천사백 원, 오백 원, 뭐 칠백 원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 이런 종목에 추가 매수를 할 때는, 아, 전저점에 상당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사천사백 원이니까 보통, 아, 추가 매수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면 하락했죠. 근데 십 퍼센트는 이제 전저, 저점에 잘 잡았는데도, 빠질 경우는 이제 십 퍼센트를 보는 거고, 그리고 어, 고점에 잡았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보고, 그리고 장이 좀 나쁠 때, 장이 나쁠 때는 이십 퍼센트 보고, 장이 좋을 때 또 한 십 퍼센트 보고 하는 건데, 이제 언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틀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사천사백 원에 잡았는데 장이 안 좋아서 빠진다 그러면 전 저점이 삼천오백 원이니까 아, 삼천오백 원에 추가 매수해보고, 그러면은 어, 한 구백 원이 빠진 거니까 거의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추가 매수 단계가 온 겁니다. 그럼 평균 단가가 만약에 위에서 천만 원치 잡았을 때 다시 밑에서 천만 원치 잡으면은 평균 단가는 삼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에 잡았다고 치면은 천 원이 빠진 거니까 그러면 평균 단가가 사천 원 약간 밑에가 돼버려요. 한 삼천구백 원 정도로 나옵니다. 삼천구백 원. 그럼 엄청나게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면은 조금만 올라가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아, 그런 식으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뭐 돈이 많다 예수금이 그러면은 여기서 천만 원 잡고 밑에서 이천만 원 잡으면 훨씬 그 단가가 낮아지죠. 그러면 뭐 삼천칠백 원까지 내려옵니다. 이게. 그럼 조금만 올라가도 이게 수익이 나기 시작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추가 매수의 그 위력도 굉장히 큰 겁니다. 네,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무리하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 물론 거기서 혼자 올라가면 수익이 많이 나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아, 추가 매수를 감행을 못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그 비중 조절을 그래서 해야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이 종목은 자신이 있어. 더, 더 빠질 게 없어 할 때, 예를 들면 카스 같은 경우에 이천오백 원대에서 뭐 더 빠질 게 없다. 자신 있을 때는 좀 많이 들어가도 됩니다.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왜냐면 급등이 이제 나온 경우인데, 어, 저번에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더 빠질 게 없다고 했잖아요. 이천칠백 원에 높아 보여도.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라고 했, 많이 들어가라고 해갖고 또 언급을 좀 많이 했잖아요. 제가 요즘에도 언급을 많이 하는 게 있거든요. 어, 아침마다 매수해보라고 이렇게 한 걸 또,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하는 거, 그런 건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한 번 언급하고 한 번 언급 안 한 것보다는 계속 언급하는 거, 엊그저께도 매수하라고 했는데 아침에 또 매수하라고 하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한 거, 여러 번 한 게 그런 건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만 많이 들어가도 되고, 근데 그런 게 만약에 조금 빠진다면 자신 있게 추가 매수해도 되고, 아, 그리고 종목을 볼 줄 알아가지고, 아, 이 종목은 진짜 백이다 할 때는, 네, 그때는 좀 비중을 많이 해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진짜 비중 조절을 딱딱 지켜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어, 종목을 잘 진단을 해가지고, 어, 비중 조절도 하고, 그리고, 네, 추가 매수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보통은 조금 내려와 가지고 막 오 퍼센트 조금만 내려와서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아, 추가 매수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빠졌을 때 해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빠지지 않았을 때는, 네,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주식이 빠지면 오늘같이 뭐 장이 안 좋을 때는 또 많이 빠진 건, 어, 뭐 태양금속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뭐 천오백구십 원에서 천오백팔, 구십 원에서 뭐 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뭐 어제 참 구십 원이 빠졌는데 이것도 오 퍼센트대예요. 오 퍼센트 빠진 게 결국에는 올라간 걸 반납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건 뭐 추가 매수의 영역은 아니고 그냥 밑에서 어차피 잡았으니까 아, 다시 원위치 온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 더 매수하면 안 되고, 어, 기다려 봐야 되는 거죠. 네. 원래 이, 이 주식의 저점은 천이백 원, 천이백 원에서기 때문에 아, 실제 하락이 만약에 온다면 천이백 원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은 진짜 주식이 장, 한 이백 퍼센트 정도 하락이 온다 그러면 천이백 원까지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천이백 원에 아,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아, 지금 현재 가격을 볼 때 사백 원이 빠진 거니까 사백 원이면 이십 퍼센트가 좀 넘네요. 삼백 원이 빠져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지게 되는 거죠. 네, 이럴 때, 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이때 추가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고 하면 수익이 다 나니까 주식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어지간하면 손해보고 파는 게 아니에요. 네, 손해보고 팔아버렸다면 끝이 없습니다. 주식은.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기다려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기다려야 되는 거고, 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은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춰서 수익을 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지 않고, 어, 여러분들이 아, 손절을 해야 될 종목은 네, 과감하게 손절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안심 종목이 아닌, 그리고 그 상승으로 가, 가려고 하지 않는 그런 종목은 어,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또 하면 안 됩니다. 네, 지금은 안심 종목도 아주 바닥에 있는 건 별로 없고 조금씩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장이 안 좋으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는 각오해야 되고, 아, 그리고 어, 추가 매수할 그 예수금을 좀 남겨놔야 됩니다. 그리고 무리하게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지금 완전 바닥에서 노는 종목은 거의 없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 지수의 조정이 나온다 하면은 안심 종목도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 그때 여러분들이 네, 아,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게끔 예, 현금을 좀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어, 빠진다고 해가지고 너무 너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주식을 하다 보면 빠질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는 거고, 어, 그리고 또 빠져, 빠져도 뭐 계속 뭐 흘러내려 가지고 뭐 끝도 없이 빠져서 뭐 일 년, 이 년, 삼 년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면 됩니다. 네, 그리고 차트를 봐가지고 차트가 좀 많이, 많이 올라갔다, 뭐 희림같이 좀 올라간 종목이다 하면 이런 거 종목은 여러분 단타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거 물량이 많으면 안 돼요. 물량을 또 많이 잡는 사람도 있는데, 아, 저도, 저 같은 경우도 이 정도 되면은 한 운영자금이 오 퍼센트밖에 안 잡아요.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일억 갖고 있어도 오백만 원.
오백만 원밖에 안 잡습니다. 많이 잡아봐야, 네, 아, 천주 정도, 네, 천주도 안 잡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그 밑에 차트를 보고서 좀 많이 올라간 종목 가지고 단타를 한다든가 들어갈 때는 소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런 종목도 빠진다 해가지고 손실 보고 팔지 말고 결국엔 추가 매수 해가지고 먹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절대로. 자, 일억 오천짜리 계좌도 이거 천주밖에 안 들어갔어요. 천주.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거의 뭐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간 거죠. 다른 거 뭐 차트가 좋은 거 뭐 그런 거는, 아, 뭐 태원물산 같은 거 이런 거야 뭐, 어, 거의 운영 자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도 들어가죠. 그러니까 일억 오천 정도면, 어, 오천 주, 육천 주 뭐 이런 식으로 어, 많이 들어갈 때는 만주까지 들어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이 그 비중 조절해야 돼요. 어, 저번 하이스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에서 이만 주까지 들어갔었거든요. 이만 주까지. 이만 주면 오천만 원이거든요. 네, 이만 주면 거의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일억 오천이니까 삼십 퍼센트가 들어간 거예요. 삼십 퍼센트까지 들어갑니다. 네, 아주 좋아 보이는 거는. 근데 안 좋아 보이는 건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아, 그래서 종목을 보고 여러분들이 강약 조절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메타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도 저번에 여기에서 더 빠질 게 없다고 제가 방송에서 얘기를 했죠. 이천오백 원대. 아, 그 리딩 카톡으로도 얘기를 하고 더 빠질 게 없다. 지금이 매수 기-, 마지막 기회다 했는데 이때 저도 여기서 이만 주, 일억 오천짜리 계좌가 이만 주 들어갔거든요. 그러면은 오천만 원 들어간 거예요. 오천만 원. 이만 주 들어갔고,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네, 다른 계좌도 그 정도, 어, 보통 몇천 주씩은 들어갑니다. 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제가 아주 좋, 좋다, 더 빠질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종목, 자주 언급하는 종목은 조금 비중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어, 한번 언급하고 잘 언급 안 하는 거였죠. 또 여러분들이 봐도 또 차트를 봐도 아, 조금 많이 저점에 비해서 올라갔어. 네, 그런 종목은 아, 여러분들이 비중을 조금 실어야 됩니다. 네, 미국 주식도 아직 뭐 살아있고 또 뭐 올라가고 있는데, 아, 참 끝나는 자 끝나봐야 확실히 알지만 아직은 뭐 우리나라 주식이 힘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볼 때는 전고점을 돌파해가지고 막 상승하고 뭐 금년에 뭐 삼천육백이 간에 오백이 간에 그런 말도 나오긴 하는데, 아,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볼 때는 그 정도는 힘들고, 어, 고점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여기를, 네, 돌파하기도 아주 뭐 녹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너무 올라간다고 흥분할 필요도 없고, 수익 나는 거 있으면 매도해서 현금도 좀 만들어 놓고, 그리고 좀 소극적으로 좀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좀 괜찮다 하는 건, 그런 건 조금 비중을 좀 실어도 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종목은 여러분들이 아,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부담 안 갈 정도로 매수를 해서, 어, 대응을 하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많이 올라간 거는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오늘 뭐, 어, 하이스틸 같은 경우도, 어, 제가 그 이천칠백 원에 잡으라고 했는데 고점에 뭐 사천 원에 잡으신 분도 뭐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리딩을 안 받으니까 본인 의지대로 해가지고 고점에 잡은 거지만은, 아, 일단 고점에 잡으면은, 네, 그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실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손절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아, 문의가 왔는데, 그거는 뭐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얘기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또 다 저저, 저저저까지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뭐 손절할 시기는, 아, 지났다고 보여지네요. 손절을 하려면 위에서 바로 사천 원에 샀으면은 뭐 오일선 이탈했을 때 뭐 사천 원, 삼천구백 원 하든지 이때 손절을 했어야 맞는 거죠. 네. 아, 일단 오일선 위에 있다가 이탈하면 이때 손절하면 맞는 거예요. 사천, 어, 그러니까 들어가기 잘못 들어, 사천 원에 딱 들어갔으면 들어가기를 잘못 들어간 거죠. 네, 들어갔으면 안 되고, 만약에 사천이백 원대에 들어갔다 그러면, 어, 사천 원 초반대에 손절을 했네, 했어야 맞는 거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고점에 들어가면 안 되고, 아, 들어가더라도 좀 어느 정도, 네, 어, 하락이 와서 좀 하방경직 보일 때, 네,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은 여러분들이 그 추가 매수를 언제, 얼-, 얼마나 빠졌을 때 해야 되느냐, 그런 걸 좀 강약을 조절해 가면서 하는 법을, 네, 어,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그리고 좀 빠진다고 좀 겁먹지 말고, 그리고, 어, 좀 주식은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계속 빠지는 종목인가, 아니면 또, 어, 어느 정도 빠지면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가, 그걸 여러분들이 알면 되는 겁니다. 네, 요즘 어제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네, 많이 올라오고 많이 빠졌어요. 네, 조이랄님 같은 경우도, 어, 뭐 거의 상한가 걸 다 반납하고서 밑에까지 내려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만 해도 벌써 칠 퍼센트, 네, 어제 코스닥이 어제, 어, 상당히 많이 내려갔잖아요. 칠 퍼센트 내려갔고, 그리고, 어, 뭐 위스콤 같은 경우도 어제 뭐 사 퍼센트 내리고, 장중에는 뭐 사천백 원대까지 갔다가 사천삼백 원에 네, 마감을 하긴 했는데, 어, 하여튼 대체로 적게는 일 퍼센트, 네, 아, 미래산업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내렸고, 적게는 일 퍼센트, 많게는 뭐 칠 퍼센트까지 내렸는데, 많이 올라갈수록 많이 내린 거예요. 네. 스타플러스 같은 경우도 저점을 거의 뭐 저, 저점 저점까지 왔네요. 아, 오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아, 어제 좀 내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뭐 내렸다 갈 수도 있고, 저번에 뭐 사천, 사천 원 초반까지 뭐 내렸다가, 내렸다가도 뭐 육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사천 원 초반까지. 여기서는 더 이상 빠질 게 없다 했는데, 아, 뭐 여기까지 빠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겁먹을 거 없어요. 또 어차피 갈 종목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하면 되고, 그리고 또 그냥 기다려도 됩니다. 보통 뭐 이삼백 까먹었다 해가지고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뭐 주식해가지고 돈 수억 벌을 때도 뭐 이삼백씩 까먹는 건 보통이에요. 그랬다가 다 뭐 이삼백씩 먹고 팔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 여러분들이 까먹었다 해가지고 뭐 손절하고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주식은 뭐 어차피 갈 종목을 팔면은 그냥 손실 처리하면 그냥 손실 처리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그 종목 팔아가지고 뭐 다른 종목 산다고 해가지고 더 좋은 거 산다는 보장도 없어요. 네. 아, 그래서 손실이 나더라도 좀 여러분들이 너무 겁먹지 말고, 아, 전체적인 그, 그 아웃라인 잘 짜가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월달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그 주식을 제대로, 네, 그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주식은 어렵게 하면 안 되고 쉽게 해야 된다겠죠. 아, 자리가 이제 한두 개밖에 없으니까, 네, 문의를 하시고, 어, 자리가 차면은, 네, 칠월달, 네, 칠월달에 받아야 되니까, 어, 관심 있는 분은 문의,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